그러니까 이럴 것 같은.
맞아요.
권사님도 많이 나아지고.
네, 그 주간에 그 이사하고 그런 주간에 이제 계약하고 하는 주간에 서울대 검사 기간이었어요.
어, 어,
가니까 사진을 이제 보니까 교수님 같이 보는데 작년에 있던 그 흔적이 없어졌습니다.
음, 음, 그래요.
검진. 네, 사진 깨끗해지는 더.
어,
앞으로 2년 동안 3년 차인데 2년 동안은 꼭 검진 받으셔야 됩니다. 검사.
이제 5년만 지나면 좀 나아지겠네.
감사한 거죠. 그래서 마음 즐겁게 이제 기쁜 마음으로 내려오는데 이게 또 애들도.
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.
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올해 또 좋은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.
있을 때도 시를 쓰고, 사울왕에게 쫓겨다닐 때도 시를 쓰고, 왕으로 있을 때도 시를 쓰고, 심지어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도망갈 때도 쓴 시가 시편 몇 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죠? 또 경제적으로도 우리가 그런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, 또 자식들 문제 때문에, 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더 이상 살 소망이 없을 것 같은 그런 환경에 빠질 때도 있잖아요. 그런데 다윗은 그때 뭐 한다 그래요? 나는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. 왜요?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. 그래서 앞으로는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혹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오늘 주신 이 말씀처럼 다시 한번 여호와 하나님 붙들고 승리할 수 있는 은혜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2025년에 어디에 어른들은 좋다. 젊은 사람들은 여기 걸지도 못하고.